나이가 들수록 깨닫습니다. 사람은 돈의 빚만 지고 사는 게 아니라 마음의 빚을 지고 산다는 것을요. 부모님께 하지 못한 감사, 자식에게 전하지 못한 미안함, 형제에게 풀지 못한 원망. 이 빚은 세월이 지나도 우리 가슴을 무겁게 짓눌러 옵니다. 부처님께서는 이런 마음의 빚을 업장이라 하셨습니다. 그리고 그 빚을 갚는 길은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깨닫는 것입니다. 내가 어떤 마음의 빚을 지고 있는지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입니다. 둘째, 화해하는 것입니다. 그동안 가슴에 담아둔 원망과 미움을 내려놓는 것입니다. 셋째, 행동으로 갚는 것입니다. 작은 선행을 실천하고 그 공덕을 다른 이에게 회향하는 것입니다. 갚는다는 것은 단절이 아니라 인연을 바르게 정리하는 것입니다. 마음의 빚을 갚는 순간 삶은 한결 가벼워지고 마음은 자유로워집니다.